안녕하세요. 이지스탁티비입니다. 연휴 잘 보내고 계신가요? 비록 연휴 기간이지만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릴 만한 종목이 있어 영상을 녹화합니다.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종목은요, 에스케이이노베이션입니다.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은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에너지 기업이고요. 주로 영위하는 사업은 정유, 석유화학, 윤활유, 배터리 등 통합에너지 및 소재 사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최근 이렇게 보자면 에너지 가격의 상승으로 이와 비슷한 에너지 기업들이 주목을 많이 받을 것으로 보여지고, 이와 더불어 과거에 뭐 너무 많은 하락과 침체 국면을 겪은 이후이기 때문에 저가 매수의 기회와 어, 투자자들의 기술 전환 기대감들이 어, 단기적으로 수요를 조금 자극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차트적으로 보자면 제가 좀 중요하게 생각하는 십만 원 언저리를 뚫고 급등이 나오고 지지받고 다시 회복시키는 흐름들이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어, 꽤나 중요한 가격으로 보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희망하는 평단가를 한 십만 천 원 정도를 어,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손절가로는 한 구만 사천오백 원을 제시해 드릴 거고요. 그래서 이제 뭐 종가 이후에, 마지막 종가 날 이후에 기준으로 어, 구만 사천오백 원까지 분할 매수의 영역으로 대응하시면 어떨까라고 의견을 드리겠습니다. 그렇다면 손절은 짧고 수익은 큰 구간으로 제가 판단하고 있기 때문에 어, 희망할 평단가 십만 천 원, 어, 손절가 구만 사천오백 원, 요거를 잘 활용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만약에 구만 사천오백 원이 깨진다면 잘랐다가 재차 회복하는 흐름에서 공략하는 게 나쁘지 않을 거고요. 어, 일단은 단기적으로 어느 정도 힘이 들어올 것으로 좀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일단 체계적인 분할 매수를 통해서 접근만 한다면 크게 무리 없, 없이 어떤 좋은 결과를 만들 수 있지 않을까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차트를 이렇게 크게 해서 보자면 어, 일단 큰 상승 이후에 가격 조정은 거의 다 받았다고 봅니다. 일단은 뭐 어떤 면에서는 좀 낙폭과대가 있었다라고도 사실 보여지는데요. 뭐 그런 부분들을 조금 따져보자면 이 최근에 이 큰 낙폭이 오기 전에 뭐 유증이라든지 이런 내용들이 있었습니다. 유상증자 같은 내용들이 있었는데 그거는 뭐 기업의 좀 체력적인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조금 했던 부분이고요. 하지만 이제 뭐 그 부분을 크게 나쁘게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향후 현재 포지션에서 볼 때는 그때 그런 예방주사를 맞았기 때문에 향후 좋아질 부분들이 여시, 여실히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어, 기술적 차트적, 어, 차트적 분석을 하더라도 충분히 가격적으로 메리트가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너무 걱정을 할 정-, 할 정도로, 어, 비싼 가격은 아니다. 어, 지금은 충분히 저희가 접근할 만한 가격 안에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기업의 매출적으로 보자면 매출은 꾸준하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매출은 계속적으로 늘어나고 있는데요. 이제 하지만 이제 그 영업이익도 뭐 계속적으로 엄청나게 이제 늘, 늘어나는 어, 이 컨센서스가 나와 있으나 어, 단기순이익 부분이 좀 적자가 컸습니다. 아무래도 투자하는 비용들이 많았다 보니까 어, 이런 부분들이 작용하지 않았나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어, 내년 이천이십육 년을 어느 정도 지나가면 그 뒤로부터는 엄청나게 좋은, 어, 어떤 이익률과 어, 단기순이익과 이런 부분들을 기대하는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조금 긴 호흡으로, 어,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어, 향후 안 좋아지기보단 점진적으로 굉장히 좋아질 가능성이 이제 남아있는 기업이다. 그렇기 때문에 좋은 관점으로 우리가 볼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기업적인 체력적인 부분에서는 크게 문제가 없고 매출도 늘어나고 이제 이익만 어느 정도 확대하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어, 차트적으로도 좋은 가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 관심 가져도 될 것 같습니다. 목표가로 보자면 일 차적인 목표가는 십이만 팔천오백 원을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그렇다면 희망하는 평단가 대비 플러스 한 대략적으로 한 이십팔 퍼센트 되는 수익인데요. 어, 여기서는 뭐 일단 뭐 항상 말씀드리지만 뭐 분할 매수, 아, 분할 매도를 좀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어떤 비중적인 부분이야 개인의, 어, 역량에 따라, 어, 다른 거고요. 올라가는 과정에서도 충분히 만족한다면 뭐 전량 매도 하더라도 크게 무리는 없어 보입니다. 하지만 이제 제가 조금 일 차적인 목표가를 조금 높게 잡았는데요. 어, 이 목표가도 사실 조금 낮게 잡으려면 낮게 잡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뭐 이 정도는 그냥, 어, 너무 낮게 잡는 것보다는 어느 정도, 어, 일 차 목표가를 올려 잡는 게 여러분들도 수익면이나, 어, 그런 시간적인 투자면도 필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잡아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 차적인 목표가는 한 십사만 천 원 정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희망하는 평단가 대비 플러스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되는 수익인데요. 어, 이 부분에서는 일단은 절반 이상, 어, 못해도 절반 이상은 청산이 돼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어떻게 보면 오십이 주 신고가기 때문에, 어, 그 정도는 청산을 좀 하시는 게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고요. 어, 최종적으로 이제 어떤 삼 차, 최종적이라는 표현은 좀 그렇지만, 어, 삼 차 목표가로는 십육만 원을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그렇다면 희망하는 평단가 대비 대략적으로 한 플러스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되는 수익인데요. 여기서는 뭐 전량 청산하셔도 매도하셔도 무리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만약에 어떤 뭐 단기적으로 이 정도까지 상, 상승을 한다면 그만큼 또 조정이 들어와야 되기 때문에, 어, 만약에 이 가격을 어, 빠른 시간 내에 도달할 수 있다면 뒤도 돌아보지 말고 다 청산해도 제가 봤을 땐 크게 무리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아주 장기적인 관점으로도 볼 수는 있겠으나 뭐 굳이 저희가 어떤 기회비용이나 이런 부분들을 생각한다면 충분히, 어, 이 정도 가격에서는 한번 청산을 하고 다시, 어, 포지션을 잡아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의견을 드리겠습니다.
어, 비록 연휴 기간이긴 하나 어, 점진적으로 저희가 시장을 어, 좀 미리 준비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어, 이 부분 감안하시면서 어, 여러분들이 투자에 어, 기준을 잡고 어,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항상 브이아이피 회원님들의 성공 투자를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